안녕하세요. 정혜원입니다. 우리 나이에 이런 일까지 겪어야 하나 싶더라고요. 59살 먹도록 부산 시내버스 차고지에서 야간 배차 관리만 해왔는데 갑자기 상속이니 저작권이니 법정투쟁이니 하는 일에 휘말릴 줄이야. 33 아들 민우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나서부터 시작된 일이었어요. 민우는 인디 보드게임 디자이너였어요. 돈은 별로 못 벌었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열심히 살았거든요. 34살에 결혼해서 나림이라는 딸 하나 낳고 작은 스튜디오에서 게임 만들면서 지냈어요. 전 며느리 라온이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서 일했죠. 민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허망했어요. 33살에 심장마비라니. 장례를 치르는 동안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라온이가 너무 차분하더라고요. 슬픈 기색도 없이 장례 절차며 뭐며 다 알아서 처리하고. 처음엔 이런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며느리가 대견하다고 생각했어요. 장례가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민우 스튜디오 관리인한테서 단체톡이 왔어요. 오늘 새벽 3시경 정민우 씨 작업실 전등 꺼졌습니다. 확인차 올라갔더니 아무도 없네요. 전기 절약 차원에서 앞으로는 퇴실 시 소등 부탁드립니다. 이상했어요. 민우가 쓰러진 시간이 밤 11시경이라고 했는데 왜 새벽 3시에 전등이 꺼진 걸까요? 그것도 관리인이 직접 가서 껐다는 거잖아요. 경찰에서는 사고사라고 했는데 뭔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다음 날 라온이가 찾아왔어요. 나림이랑 함께요. 평소보다 훨씬 단정하게 차려입고 와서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어머님, 민우 마지막 프로젝트 얘기 들으셨죠? 보드게임 하나 완성 단계에 있었거든요. 제가 회사에서 펀딩까지 받아서 진행 중이었어요. 그래? 민우가 그런 얘기 안 했는데. 요즘 몇 달 동안 정말 열심히 했어요. 거의 완성됐는데 이제 출시하려면 저작권이랑 수익 배분 정리를 해야 해요. 라온이가 가져온 서류를 보니 복잡하더라고요. 민우 이름으로 되어 있긴 한데 수익자는 라온이랑 라온이 회사가 대부분이었어요. 이게 뭐야? 민우가 만든 건데 왜 수익이 내 회사로 가? 어머님, 개발비랑 마케팅비는 저희가 다 댔거든요. 민우는 아이디어만 낸 거고요. 실제로 상품화하고 펀딩받고 하는 일은 다 저희 회사에서 한 거예요. 뭔가 이상했지만 저는 그런 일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천천히 생각해 보겠다고 했죠. 그런데 나림이 얘기가 더 문제였어요. 어머님, 나림이는 제가 키우겠어요. 어머님은 밤샘 근무하시잖아요. 아이 돌보기 힘드실 거예요. 뭔 소리야? 내가 내 손녀 못 키운다는 거야? 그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나림이는 이제 학교도 들어가야 하고 교육도 시켜야 하는데 어머님이 혼자서 어떻게 하세요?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지 내가 걱정할 일이 아니야. 어머님, 저도 나림이 엄마거든요. 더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은 게 당연하잖아요. 라온이 말투가 점점 강해지더라고요. 처음엔 정중하게 얘기하던 게 나중엔 거의 명령조로 바뀌었어요. 그날 밤부터 본격적으로 조사를 시작했어요. 차고지에서 일하면서 배운 게 있다면 기록과 시간표에 대한 집착이었거든요. 버스 한 대가 언제 출발해서 언제 도착하는지, 연료는 언제 넣고 정비는 언제 했는지 모든 걸 기록으로 남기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어요. 민우 휴대폰 통화 내역부터 뜯어봤어요. 경찰에서 받은 자료였는데 마지막 통화가 밤 10시 30분이었어요. 라온이와 통화했더라고요. 그런데 라온이는 그날 밤 9시부터 회사 야근을 했다고 했거든요. 회사 출입 기록도 확인해 보니 맞더라고요. 그럼 민우는 10시 30분에 라온이와 통화하고 30분 뒤에 갑자기 쓰러진 건가요? 그리고 새벽 3시에 누군가 전등을 끈 거고요. 더 파보니 이상한 게 많았어요. 민우 작업실 출입 기록을 보니까 그날 밤 12시경에 출입카드가 한 번 더 사용됐더라고요. 그런데 민우는 이미 11시경에 쓰러진 상태였잖아요. 관리인한테 직접 가서 물어봤어요. 그날 밤에 다른 사람이 정민우 작업실에 들어간 적 있나요? 글쎄요, 제가 새벽에 확인하러 갔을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밤늦게 누군가 계단 올라가는 소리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몇 시경이었어요? 12시 넘어서였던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지만요. 점점 의심스러웠어요. 라온이가 회사에서 야근한다면서 어떻게 12시경에 민우 작업실에 갈 수 있었을까요? 라온이 회사 동료한테도 물어봤어요. 민우 친구들 통해서 연락처를 알아냈거든요. 그날 밤 라온이가 정말 회사에 있었나요? 아, 그날요? 라온이가 중요한 프로젝트 때문에 야근한다고 했는데 저는 일찍 퇴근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음날 보니 라온이 자리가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야근했으면 좀 어수선할 텐데. 어떻게 깨끗했는데요? 컴퓨터도 꺼져 있고 서류도 정리되어 있고 마치 평소처럼 퇴근한 것 같았어요. 이상해서 라온이 회사 출입 기록을 더 자세히 봤어요. 그날 밤 9시에 들어간 건 맞는데 11시 30분에 나갔다가 새벽 2시에 다시 들어온 기록이 있더라고요. 11시 30분에 회사를 나와서 어디 갔다가 새벽 2시에 다시 들어온 거예요. 그 시간이면 민호 작업실 다녀올 수 있는 시간이었거든요.
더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어요. 민우 작업실 근처 상가 CCTV를 확인해 보니 11시 50분경에 라온이가 건물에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그리고 새벽 1시 30분경에 나오는 모습도요. 그 시간 동안 라온이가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민우가 쓰러진 후에 작업실에 갔다 온 거예요. 라온이를 불러서 직접 물어봤어요. 라온아, 민우가 죽은 날 밤 너 어디 있었어? 말씀드렸잖아요. 회사에서 야근했다고요. 그럼 11시 30분에 회사 나간 건 뭐야? 라온이 표정이 변하더라고요. 어떻게 그걸? CCTV에도 다 나와. 너 민우 작업실에 갔다 왔지? 잠깐만 갔었어요. 민우가 연락이 안 돼서 걱정돼서요. 민우는 이미 쓰러져 있었을 텐데. 119도 안 부르고 뭐 했어? 그때는 잠든 줄 알았어요. 깨우기 미안해서 그냥 나왔어요. 거짓말하지 마라. 민우가 죽어 있는 걸 알고도 신고 안 한 거지? 라온이가 한참 동안 말을 못하더니 갑자기 울기 시작했어요. 어머님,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만약에 제가 그 시간에 거기 있었다는 게 알려지면 저한테 누명 쓸까봐 무서웠어요. 그럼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했어야지. 왜 거짓말했어? 죄송해요. 정말 무서웠어요. 하지만 뭔가 더 숨기고 있는 것 같았어요. 라온이가 그날 밤 작업실에서 뭘 했는지 알아내야 했어요. 며칠 뒤에 민우 작업실을 정리하러 갔어요. 라온이도 같이 왔는데 유독 책상 주변을 꼼꼼히 뒤지더라고요. 뭘 찾는 거야? 아, 민우가 게임 관련 서류들을 어디 뒀는지 몰라서요. 무슨 서류? 계약서나 기획서 같은 거요. 펀딩 진행하려면 필요해서요. 그때 생각이 났어요. 민우는 중요한 서류는 항상 집에 가져와서 보관했거든요. 작업실은 너무 많은 사람이 드나들어서 보안이 안 된다고 했어요. 집에 와서 민우 방을 뒤져보니 정말 있더라고요. 보드게임 관련 서류들이 박스에 정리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서류들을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라온이가 말한 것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민우가 직접 손으로 쓴 게임 룰북 초안에는 정민우 단독 저작이라고 명확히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펀딩 계획서에도 수익의 70%는 저작자 정민우, 30%는 플랫폼 수수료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라온이 회사와 계약한 건 단순히 펀딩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뿐이었어요. 개발비를 댔다거나 공동 저작자라거나 하는 내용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더 중요한 건 민우가 마지막에 쓴 메모였어요. 라온이가 계속 계약 조건을 바꾸려고 한다. 수익 배분을 5050으로 하자고 하고 저작권도 공동으로 하자고 한다. 절대 안 된다. 이건 내가 3년 동안 혼자 만든 작품이다. 라온이는 펀딩 플랫폼만 연결해 준 것뿐이다. 그 아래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어요. 라온이가 협박을 한다. 만약 조건을 안 받아들이면 펀딩을 취소시키겠다고 한다. 심지어 나림이 양육권까지 포기하라고 한다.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 변호사와 상담을 받아봐야겠다. 마지막 메모 날짜가 민우가 죽기 하루 전이었어요. 이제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라온이가 민우를 협박해서 계약 조건을 바꾸려 했고 민우가 거부하자 더 강하게 압박한 거예요. 그 스트레스 때문에 민우가 심장마비를 일으킨 걸 수도 있고요. 그런데 라온이는 민우가 죽은 후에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저작권을 가로채려고 했거든요. 다음 날 라온이를 불러서 민우 메모를 보여줬어요. 이게 뭐야? 내가 민우를 협박했다는 게 맞아? 라온이 얼굴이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어머님, 그건 민우가 오해한 거예요. 저는 그냥 현실적인 제안을 한 것뿐이에요. 현실적인 제안? 양육권 포기하라는 게 현실적인 제안이야? 그건 민우가 과도하게 받아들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서로에게 좋은 조건을 찾자고 한 것뿐인데. 라온아, 너 정말 뻔뻔하구나. 민우가 3년 동안 혼자 만든 작품을 내가 가로채려고 한 거잖아. 가로챈 게 아니에요. 저도 기여한 게 있다고요. 뭘 기여했는데? 펀딩 플랫폼 연결해 준 것 말고? 마케팅도 했고 홍보도 했고 투자자들도 연결해 줬어요. 그건 내 회사 일이잖아. 수수료 받고 하는 거고. 그게 왜 저작권 주장할 근거가 돼? 라온이가 점점 말이 꼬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쨌든 법적으로는 제가 유리해요. 펀딩도 제 명의로 받았고 계약도 제 회사와 했으니까요. 그럼 법적으로 해결하자. 나도 변호사랑 상담받았어. 사실 변호사와 상담받은 건 아니었지만 라온이를 압박해서 진실을 더 끌어내고 싶었어요. 라온이가 당황하면서 말하더라고요. 어머님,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요? 우리끼리 합의하면 되잖아요. 무슨 합의? 내가 민우 작품 가로채려는 걸 합의하라고? 그게 아니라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는 거예요. 라온아, 너 정말 끝까지 이럴 거야? 그때 나림이가 방에서 나와서 말하더라고요. 할머니, 아빠 상자에서 냄새 나요. 나림이가 가리키는 걸 보니 민우 서류 박스 옆에 작은 상자 하나가 더 있었어요. 민우가 항상 책상 위에 놓고 다니던 상자였는데 게임 프로토타입들을 보관하던 곳이었어요.
USB 하나가 들어 있었는데 그 안에 민우가 작업한 모든 파일들이 들어 있었어요. 게임 디자인부터 rulebook artwork까지 모든 과정이 시간순으로 정리되어 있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파일 생성 날짜였어요. 3년 전부터 시작해서 민우가 죽기 며칠 전까지 모든 작업이 민우 혼자서 한 거라는 게 명확히 드러나 있었어요. 반면 라온이나 라온이 회사에서 한 일은 마케팅 자료 몇 개가 전부였어요. 그것도 민우가 완성한 후에 만든 거고요. 이 증거를 가지고 변호사와 진짜 상담을 받았어요. 어머님, 이 정도면 저작권은 확실히 민우 씨 단독이라고 봐야죠. 상대방이 주장할 근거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럼 라온이가 가져가려는 건 불가능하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만 펀딩으로 받은 돈의 처리가 좀 복잡할 수 있어요. 이미 라온이 씨 회사 명의로 받았다면 그걸 되찾는 과정이 필요할 겁니다. 펀딩 돈이 얼마나 돼요? 서류상으로는 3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 돈은 어디 갔어요? 그건 라온이 씨한테 직접 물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라온이를 다시 불러서 펀딩 돈에 대해 물어봤어요. 라온아, 펀딩으로 받은 돈 3천만 원은 어디 있어? 회사 계좌에 있어요. 게임 출시 비용으로 쓸 예정이었거든요. 그럼 이제 게임 저작권이 민우 거라는 게 확실해졌으니 그 돈도 민우 유산으로 넘어가야 하는 거 아니야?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펀딩 받을 때는 저희 회사 명의였으니까 법적으로는 저희 회사 돈이에요. 그럼 민우 몰래 펀딩 받은 거야? 몰래가 아니라 민우가 동의했어요. 증거 있어? 라온이가 말을 못하더라고요. 라온아, 너 지금 사기치고 있는 거 아니야? 민우 명의로 펀딩 받아놓고 회사 돈이라고 하면 그건 사기잖아. 사기 아니에요. 정당한 계약이에요. 무슨 계약? 계약서 보여줘. 라온이가 계약서를 가져왔는데 이상한 부분이 많았어요. 민우 서명이 되어 있긴 한데 필체가 평소 민우 글씨와 달랐어요. 민우가 남긴 다른 서류들과 비교해보니 명백히 다른 사람이 쓴 글씨였어요. 라온아, 이 서명 누가 한 거야? 민우가 했죠. 이 글씨 민우 글씨 아니야. 누가 대신 서명한 거지? 라온이 얼굴이 점점 붉어지더라고요. 민우가 바빠서 제가 대신. 뭐? 내가 대신 서명했다고? 그럼 이건 위조 문서네? 위조가 아니라 민우가 동의했어요. 동의했다는 증거 있어? 녹음이라도 해뒀어? 라온이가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이제 확실해졌어요. 라온이가 민우를 협박해서 조건을 바꾸려 했고 민우가 거부하자 아예 서명을 위조해서 계약을 강행한 거였어요. 변호사한테 위조 서명에 대해서도 상담받았어요. 이 정도면 사문서 위조 혐의로 고발할 수 있겠네요. 펀딩 사기도 함께 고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라온이가 처벌받을 수 있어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증거도 명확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법적 대응을 시작했어요. 우선 저작권 소유권 확인 소송을 냈고 동시에 라온이를 사문서 위조와 사기 혐의로 고발했어요. 라온이는 여전히 자기가 잘못한 게 없다고 주장했어요. 언론에도 나가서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모함한다는 식으로 선전하더라고요. 하지만 증거가 너무 명확했어요. 법원에서도 민우의 단독 저작물이라고 인정했고 펀딩 사기와 서명 위조도 유죄 판결이 났어요. 라온이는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어요. 그리고 펀딩으로 받은 돈 3천만 원도 전부 반환하라는 판결이 나왔죠. 양육권 문제도 해결됐어요. 라온이가 사기 범죄자가 되었으니 나림이 양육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된 거예요. 물론 면접교섭권은 주어졌지만 주 양육자는 제가 되었어요. 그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건 나림이었어요. 아직 6살이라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엄마 아빠가 모두 없어진 상황에 많이 혼란스러워 했거든요. 할머니, 엄마는 언제 와요? 나림아, 엄마는 지금 다른 곳에 있어. 할머니랑 같이 지내자. 아빠는요? 아빠는 언제 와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마음이 아팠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나림이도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밤샘 근무를 그만두고 낮 근무로 바꿨거든요. 관리 자급이라 어느 정도 근무 조건을 협의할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민호가 만든 게임이 정말 재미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나림이와 함께 해보니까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전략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훌륭한 게임이었거든요. 1년 후에 민호 게임이 정식 출시됐어요. 라온이 회사가 아닌 다른 퍼블리셔와 계약해서요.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온라인 보드게임 커뮤니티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고 실제 매출도 괜찮았어요. 수익금은 전부 나림이 명의로 신탁했어요. 나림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교육비와 생활비로 쓸 수 있도록 했죠. 그리고 부산 시립도서관에서 보드게임 나눔 행사를 할 때 민호 게임을 기증했어요. 아이들이 와서 게임을 배우고 즐길 수 있도록요. 그날 도서관 담당자가 말하더라고요. 어머님, 정민호 씨 게임 정말 잘 만드셨네요. 아이들 반응이 너무 좋아요.
다음에도 이런 행사하면 꼭 참여해 주세요. 네, 그럴게요. 민우가 이런 모습을 봤다면 정말 좋아했을 텐데. 분명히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예요. 아드님 작품이 이렇게 많은 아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니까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나림이가 말하더라고요. 할머니, 아빠 게임 정말 재밌어요. 다른 아이들도 다 재밌다고 했어요. 그러게. 우리 아빠가 정말 대단하지? 네, 할머니도 대단해요. 아빠 게임 지켜줘서. 나림이 말을 듣고는 정말 뿌듯했어요. 그동안 힘들었던 일들이 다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라온이는 그 후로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어요. 면접교 소권이 있다고 해서 나림이를 만나러 올 줄 알았는데 아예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아마 자기 체면 때문에 그런 것 같았어요. 나림이도 엄마 얘기를 더 이상 하지 않았어요. 처음엔 가끔 물어봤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할머니와의 생활에 적응한 것 같았어요. 2년이 지난 지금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버스 시간표만 관리하는 단순한 일을 했는데 이제는 나림이 학교 일정표, 게임 행사 일정표, 법원 일정까지 관리하고 있어요. 어느 날 나림이 담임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할머님, 나림이가 정말 밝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다른 아이들보다 오히려 더 성숙한 면도 있고요. 그런가요? 걱정이 많았는데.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나림이는 할머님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자라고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나중에 더 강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자라거든요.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부족한 할머니지만 나림이에게는 충분한 것 같았거든요. 할머니, 이건 어때요? 주사위를 두 개 써서 더 재밌게 만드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네. 그럼 점수 계산은 어떻게 할까? 할머니가 버스 시간표 만드는 것처럼 우리도 게임 시간표를 만들어요. 나림이 아이디어가 정말 기발했어요. 버스 시간표처럼 게임 진행 단계를 표로 만들어서 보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만든 게임을 도서관 행사에서 시연해 봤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아이들이 더 쉽게 따라할 수 있었고 부모들도 집에서 같이 할 수 있다고 좋아했어요. 도서관 담당자가 제안하더라고요. 할머님, 이런 게임을 정기적으로 만들어서 보급하면 어떨까요? 다른 도서관에도 소개하고 싶어요. 그래도 될까요? 물론이죠. 이런 교육적이고 재미있는 콘텐츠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월 1회씩 도서관에서 할머니와 나림이의 보드게임 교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매번 새로운 게임을 소개하고 아이들과 함께 개선점도 찾아보고요. 나림이도 이 시간을 정말 좋아해요.
다른 아이들한테 게임을 가르쳐 주는 걸 재밌어 하거든요. 할머니, 저도 나중에 아빠처럼 게임 디자이너 될래요. 그래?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해야겠네. 네, 할머니가 도와주시면 저도 아빠만큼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나림이를 보면 정말 민우를 닮았구나 싶어요. 창의적이고 따뜻하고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려는 마음이 있어요. 요즘 가끔 생각해봐요. 만약 그때 라온이한테 속아서 민우 게임을 빼앗겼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나림이는 아빠가 만든 작품도 모르고 자랐을 테고 라온이는 그 돈으로 또 다른 사기를 쳤을 수도 있고요. 다행히 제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게 제자리를 찾았어요. 민우 작품은 민우 이름으로 세상에 나왔고 나림이는 아빠를 자랑스러워하며 자라고 있고 라온이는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았고요. 그 과정에서 제가 배운 게 많아요. 가족이라는 건 혈연관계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은 서로를 지키고 보호해 주려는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거더라고요. 라온이는 결혼으로 우리 가족이 됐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어요. 오히려 가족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려고만 했죠. 반면 저와 나림이는 혈연관계는 아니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보호해 주려고 해요. 그래서 진짜 가족이 된 거죠. 버스 차고지에서 배운 시간표와 기록 관리 능력이 이런 데 도움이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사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버스가 제 시간에 출발하고 도착하는 것만 신경 썼는데 이제는 나림이가 행복하게 자라는 것, 민우 작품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것, 그런 것들을 시간표에 맞춰 관리하고 있어요.